안녕하십니까, 김홍수입니다. 오늘도 역시 그랜저이고요. 저번에 뒷좌석 승차 공간을 안 보여줘갖고 승차 공간을 보여줄까 합니다. 좌석은 와이프가 앉는 상태이고 좌석은 제가 앉는 스타일인데 무릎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남습니다. 뒷목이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여유가 있습니다. 참고로 제 차는 코란도 스포츠고 시트 두께는 상당히 두꺼운 편이고 시트는 딱딱한 편입니다. 그런데 그랜저는 시트 두께가 얇으면서 소파 스타일이라 어, 얇으면서도 푹신한 스타일의 의자를 장착해 갖고 승차 공간을 더욱더 여유롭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헤드레스트 같은 경우도 제 차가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이거보다. 이거는 딱 필요한 공간만큼의 공간 활용에 최대한 노력한 모습이 보이네요. 아, 지금 라디오를 틀어놔갖고 의자가 좀 민 상태인데 뒷좌석에 헤드레스트를 내려보니까 center fascia 일부 조정 장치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아는 지인이랑 뒷좌석에 태우고 운전하는데 라디오 켜졌다 꺼졌다 볼륨이 줄었다 꺼졌다 하길래 좀 당황을 해갖고 운전하는데 차 고장났나 했습니다. 사실 이 차에 center fascia 기능이 armrest 있는지를 몰라서 몰라요. 그 기능이 있어서 한번 찍어봅니다. 여기서 버튼을 누르면 라디오가 꺼지고 버튼을 누르면 켜지고, 그 다음에 채널도 채널도 어, 변화를 시키고, 운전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약간 당황하고 적응을 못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정신이 산만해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뒷좌석에서 이런 조작 장치를 했을 경우에는 아마 제가 적응이 안 돼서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장기전으로 이루어지니까 민간인 피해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러시아에서 원래 삼 일 안에 끝나는 거로다가 전쟁을 한 것 같은데 속전속결로 하면은 다수의 군인이나 민간인이 피해를 입지 않고 소수의 군인으로 어 만약에 전쟁이 끝났다면은 음, 러시아나 우크라이나나 어, 서로 간의 갈등이 덜 심화되지는 않았을 텐데, 아, 전쟁이 오래가면 오래갈수록 우크라이나 국민과 러시아의 반감이 더 강해지죠. 우리나라 한일 합방할 때 전쟁 없이 합방했기 때문에 삼십육 년간을 통치한 것과 같이 아, 육이오 전쟁 때는 많은 피를 보고 장기전으로 했던 전쟁이라 많은 반발력에 의해서 많은 사람이 죽고 끝까지 항쟁하려는 저항의식이라든가 국민 자체가 일어나서 게릴라전을 펼친다든가 하는 경향이 형성화되죠. 매스컴 유튜브나 매스미디어 같은 것으로 보다 보면은 러시아 군대는 훈련소부터 군대를 잘못한 것 같더라고요. 훈련소 개념이 많이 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거하고 많이 차원이 틀린 것 같습니다. 저는 군대를 삼 년을 다녔고 교육을 세 번 받고 군대장 교육을 한 번 갔다 왔습니다. 군대란 무엇이냐? 군대는 전쟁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군대일 수도 있지만은 사실은 전쟁을 억제하기 위해서 어, 각 나라마다 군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내가 강한 군대를 갖고 있으면은 상대편이, 내가 힘이 강하면 상대편이 그만치 아, 나에게 공격을 하지 않는 것과 같은 이유죠. 군대에서 보통 훈련을 받으면은 대체적으로 이제 집체교육이나 여러 가지 교육을 받는데, 담배 연기나 나뭇가지 부러지는 소리, 낙엽 밟는 소리 뭐 이런 거로다가 첩보 수집을 하는 경우도 있고, 눈으로다가 가까운 곳에서 먼 곳으로 중첩되게 중복돼서 보면서 놓치는 곳 없이 예, 첩보를 수집하거나, 군대에 있어서 첩보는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첩보병도 보내고 초병도 세우고. 아, 유격훈련은 개인 전술을 강화하기 위해서 하는 교육으로서 레펠을 잡고 거꾸로 떨어진다든가, 아니면 땅바닥을 보고 어, 직벽에서 백 미터 달리기로 뛰내려간다든가, 아니면 쇠줄타기, 외줄타기 여러 가지가 있고, 등반, 어, 레펠 등반도 있고 헬기 레펠도 있고 여러 가지를 배웁니다. 그리고 낙하산 타고 뛰내리는 막타워도 있고, 아, 그런 것들은 모든 것이 개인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고, 부참선이 되면 분대장 교육을 가는데, 분대장 교육을 가면은 아, 개인 전술이 아니라 부대 전술에 대한 아, 능력들을 배우게 됩니다. 군대 삼 년 유격 세 번 받고 분대장 교육 갔다 오면은 군대의 모든 원리를 다 알게 되죠. 훈련소에서 배우면은 정신없는 상태에서 배우기 때문에 몸으로 익히고, 어, 좀 이론보다는 몸으로 익히는 편이지만 분대장 교육까지 갔다 오게 되면은 아, 군대의 원리를 알게 됩니다. 몸으로 외우거나 하지 않고도 이론적으로도 알게 되죠. 첩보 수집 요령에 의해서 적과 맞따랐을 때 적을 포획할 경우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오른손 파지법을 갖고 어, 총을 들고 오기 때문에 적의 암구호를 물어보고, 암구호를 물을 시에는 어, 오른손, 오른쪽이 아닌 좌, 좌로 총을 버립니다. 우리가 간단하게 훈련소에서 외운 게 암구호는 화랑으로 해갖고 손들어 움직임 쏜다, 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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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의 암구호를 했을 때 아, 대답하지 않으면 무기 좌로 버려, 우로 삼보가 무기 반대방으로 엎드려, 다리 꼬고 엎드려, 이런 식으로 나아가는데, 분대장 교육 가게 되면은 아, 그런 원리는 굳이 외우지 않아도 다 알게 되는 거죠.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낚시꾼이 낚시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낚시꾼이 강가에 접안을 하면서 어느 위치를 잡는 포인트를 잡는 것과 똑같이 포인트를 잡을 때 지형 지물을 보고 저기는 산이 있고 여기는 평지가 있으며 아, 저쪽엔 나뭇가지와 수초가 많이 우거졌다. 만약에 내가 잡고자 하는 어종이 뭐 큰 어종이다 그러면은 큰 어종 같은 경우는 대부분 수심이 깊은 곳에 있고 그것 또한 있고 산란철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또 여건이 바뀌지만은 대부분의 어종은 큰 어족자원들은 수심이 깊은 쪽에 있기 때문에 산의 지형이 직벽이 있다 그러면은 그 지역에다 대고 어, 공략하는 것이죠. 그래서 대어를 잡기 위해서 공략합니다. 강태공이 낚시하는 법은 그거와는 좀 전혀 반대죠. 낚싯바늘을 수직바늘에 물에 담그지 않고 야망을 가진 물고기가 먹음으로써 토부와 야망을 가진 물고기를 잡는다 해서 강, 강태공이라는 사람이 낚시법이 유명해져서 강태공이라는 이름이 멀리 알려졌는데, 전시에는 강태공처럼 하면 안 되겠죠. 전시에 강태공처럼 하면 다 쫄딱 마는 거예요. 지금 러시아가 지금 강태공처럼 유명한 아, 전술을 가이지만은 실제로는 그 사람은 뜻을 펼치는 고기처럼 자기 뜻이 그렇다는 것을 표현한 거지만은 아, 전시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미끼가 없이 물에 담그지 않고 어, 고기를 낚는다는 거는 지금 러시아가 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매스미디어에 보면은 우크라이나 장갑차가 러시아 장갑차를 쏘는데 산산 러시아 장갑차가 완전히 예, 초토화되던데 그 안에는 소대원이 타고 있을 텐데 그 소대원들이 모두 죽었을 거로 보내요. 영상 보니까. 사실 장갑차 탱크가 가기 전에 기갑병과 보병이 합류해서, 아니면 그 장갑차에도 보병이 타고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에 병영이 돼서 같이 나와서 같이 가는 방향으로 하고, 그 나온 보병들은 초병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 영상에서처럼 뒤에서 장갑차가 공격해서 소대원이 전멸하는 상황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전쟁의 기본이니까요. 러시아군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에서도 조금 황당하더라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어디를 올라갈 때 어디를 점령하기 전에 부대원들을 모아놓고 명령하다를 합니다. 시간대까지도 중요하기 때문에 시간도 맞추고 전략을 어떻게 짜고 어느 부분으로 올라갈 건가, 어느 부분으로 안 갈 건가, 어디는 어, 일개저 역진을 할 것인가, 뭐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 명령하다를 하는데 있어서 지형 지물, 아까 초반에 얘기했듯이 낙엽 부는 소리, 나뭇가지 부러지는 소리, 담배 연기, 담뱃불의 불빛, 여러가지 침투로 어떻게 침투하고, 만약에 적이 침투한다면 침투로는 어디, 수직 절벽으로, 아니면 어느 정도 절벽이 이루어진 곳, 아니면 평탄한 곳, 아니면 계곡으로 어느 쪽으로 적이 침투할 것인가를 보고 판단하고 크레모아를 설치하고 방어를 하듯이 공격 또한 어디로 공격을 할 건지를 명령하달에 의해서 어, 작전을 짜야 되는데, 그 엘리베이터에 갇힌 러시아군들 보면은 한심하기 그지 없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작전을 짜고 지휘본부를부터 점령하고 올라가야 되는데, 어, 지휘본부라면 카메라로 감시할 수 있는 곳이라든가 뭐 이런 데부터 점령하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이 어떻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간다는 생각을 했는지 어처구니가 없는 상황이 돼요. 아, 훈련소에서 우리가 군대 생활에서 배운 것처럼 러시아는 훈련소에서 그렇게 가르쳐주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가 일명 옛날에 당나라 군대라고 그러는데, 당나라가 고구려를 침략할 때 당나라가 많은 병력을 잃었을 때 그 상황을 보고 당나라 부대, 당나라 부대 했는데, 지금 그 상황이 그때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와, 우크라이나와 아, 러시아의 전쟁이 그 시대를 보는 것 같아요. 영상들을 보거나 소식들을 보면은 그때의 역사를 되돌려 보는 것 같습니다. 역사를, 과거를 알아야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제가 미디어의 여러 매스컴을 보고, 아, 그게 뭐 굳이 러시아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좀 러시아 전쟁하는 거 보니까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주절주절 떠들어, 떠들어봤습니다. 주절주절 떠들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원래 이 그랜저 리뷰 하려고 했는데 말이 길어졌네요. 뒤, 그 뒷좌석만 리뷰하는 게 너무, 너무 짧을 것 같아서 이런저런 얘기했더니 너무 영상이 길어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